이천십칠 년 십이월 제오 차 국도 오 개년 수립 자료를 제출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오월까지 국도노선 조정 방안 연구 용역을 우리 군에서 용역 실시해서.
어, 제가 이제 국도, 국지도, 그 다음에 지방도 이렇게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첫 번째로는 어, 국도 오 개년 계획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국도 오 개년 계획은 지금 현재 국토부에서 어, 국토부 자체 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경기도나 또 광역시도나 그 다음에 서울청, 그 다음에 이제 원주지방청 이런 어, 국토부 산하에 있는 지방청들을 통해서 사업들을 받았고요. 받아가지고 그걸 자체적으로 국토부 안에서 어, 국토연구원에 의뢰해가지고 용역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올해 유월 달에 끝나고 나면은 그러면은 이제 기획재정부로 넘겨서 어, 각각 사업에 대해서 일괄 예, 예비 타당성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 내년 그 여름경에 이제 확정이 될 텐데요. 우리 가평의 중요한 사업으로 올라가 있는 것들이요. 아, 삼십칠 번 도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궁금해하시는 호명산 터널 뚫는 그 노선하고요. 그 다음에 그 양평 도평 쪽에서 설악까지 가는 그 노선이 있는데요. 그것도 역시 삼십칠 번 국도죠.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번 도로 확포장하는 게 있습니다. 어, 그 세, 세 가지가 이제 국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지도가 두 건이 들어가 있는데요. 국지도 두 건은 어, 수동에서 그 청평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구십팔 호선이 있습니다. 아, 요 노선은 그 현재 이제 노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그 수도까지, 수동까지, 남양 수동까지 연결하는 그 노선의 연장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국지도가 팔십육 호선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서정에서부터 양, 양평 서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설악까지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요게, 어, 와부설악이 설계하다가 중간에, 예, 잠깐 이제 그 다시 한번, 어, 오 개년 계획 수립하는 과정에서 빠졌, 빠졌고 일부만 남양주만 공-, 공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어, 차후에 이 오 개년 계획에 또, 또 다시 한번 이제 반영시켜가지고 추진을 해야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세 건하고 국지도 두 건이, 어, 국토부에서, 어, 연구 용역해가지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아, 요건 이제 원주청에서 올라온 겁니다. 아, 저, 저, 저 서울국토관리청에서요. 그다음에 이제 원주국토관리청에서 올린 게 있었었는데 이제 그게 제이경춘국도 확포장이었었죠. 그러나 그 올린 과정에 그 중간 과정에 예타 변제가 돼가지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제이경춘국도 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앞에 쭉 뭐 설명을 하셔서 뭐, 뭐 세부적인 내용은 잘 아시, 아실 것 같습니다. 어, 향후에 그 노선과 관련돼서는 지금 현재 그 기획재정부의 그 케이디아이 쪽에서요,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올 여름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가 될 것이고요. 그거 끝나고 나면 이제 설계가 진행이 될 텐데요. 에, 지금 원주청 쪽에서 제안한 노선 가지고, 어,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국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그 가평군, 그 다음에 어, 우리 군의원님들, 도의원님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원주청에서 제안한 그 노선은 그 지역 상권의 그 침체하고 연결이 돼서 이건 받아들이기 어렵다 하는 입장을 저희는 이제 지속적으로 정부에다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중요한 시기에 또 어, 아주 적절하게 가평군에서 용역을 주셔서 그 검토 용역 결과가 얼마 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이 나오면 저희가 어, 국토부하고 다시 한번 그 안, 그 용역 결과를 가지고 이 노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의 테이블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또 하나는 설악 아이씨 교차로 개선인데요. 설악 아이씨 교차로 개선도 역시 그 통상적으로 이제 예, 저희가 무슨 뭐 교차로 개선이나 예, 도로 사업이나 이런 것들은 다 오 개년 계획, 뭐 십 개년 계획 뭐 이런 것들에 다 반영시켜 놔야지 추진하기가 쉽, 쉽습니다. 근데 어, 설악 아이씨 교차로 저쪽은 어, 국가 오 개년 계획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작년에 어, 설계비를 국회에서 억지로 태웠습니다. 억지로 태워가지고 어, 설계를 해야 되는데 어, 오 개년 계획에 반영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설계를 뜰 수가 없기 때문에 에, 정부에서는 어, 저희 거 포함해가지고 병목 구간 그 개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목 구간 오 개년 계획을 수정하기 위해서 지금 용역을 주고 있는 상태셨는데요. 용역을 해서 어, 결과가 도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희가 국토부가 다시 한번 협의를 해서 어, 지금 이제 가평군에서 제안하신 어, 설악 교차로, 그 다음에 그 한 칠, 팔, 팔백 미터 떨어져 있는 신청 교차로, 그 교차로 중간에 있는 어, 도로가 그 왕복 이 차선밖에 안 되죠. 그래서 그 확포장하는 문제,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하게 되면, 어, 정부에서는 그 용역하는 과정에서 이거를 검토를 하고 그걸 이제 그 병목 구간 개량 사업, 어, 오 개년 계획 이제 반영을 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가평군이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 용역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 겁니다. 경충북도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가 잠깐 설악 교차로로 넘어갔는데요. 그 설계가 들어가게 되면요. 약간 이건 좀 정부 차원에서 좀 민감한, 민감한 문제인데요. 어, 사업계획 적정도 검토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설계가 들어가게 될 텐데요. 아까 이제 김영우 의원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에요. 어, 제일 넓은, 제일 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가평인데요. 가평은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서울국토관리청 관할구역입니다. 그리고 저쪽 그 가평 넘어서는 구간은 원주국토관리청 관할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그 이대로 이렇게 쭉 진행을 사전조사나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원주국토관리청에서 했기 때문에 원주국토관리청이 제안한 노선 가지고 그 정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건데요. 설계가 막상 돌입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거 아마 분명히 관할 구역별로 청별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나누는 서로 내부적으로 좀, 좀 충돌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그 문제가 좀 닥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원주청은 어, 원, 강원도 입장 쪽에서 좀 바라보는 입장일 것 같고요. 서울청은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 입장에서 바라보는 그런 입장을 대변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저희 그 실무자들끼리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나중에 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좀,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하지만 제가 미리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노선 문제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얻어내야 할 그 부수적인 효과 이런 것까지 다 해서 저희가 국토부가 다시 한번 어, 협의를 할 생각입니다. 그 뭐 지방도도 역시 지금 현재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려고 경기도에서 용역을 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용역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신청을 하게 되면 이걸 사업 하나하나를 다 검토를 해가지고 오 개년 계획에 반영시킬 것이냐 말 것인가를 이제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 용역 기간이 내년도 어 뭐 지금 자료에는 팔월 일 일 정도까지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고요. 조금 당겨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름경에 저 용역이 완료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계획이 확정이 되겠죠. 무조건 그 오 년 안에 사업이 다 착공하느냐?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착공하는 거에 유리한 지점을 차지하게 되는 거지, 예산이 정해져 있는 그 한도 내에서, 범위 안에서 누가 먼저 끌어올 것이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도 국도 오 개년 계획이나 국지도 오 개년 계획에 반영시키고 나면 그 다음에 그거에 안심하지 않고 바로 설계비를 태워야 하는, 그래서 이제 국비가 반영이 돼야 하는 그런 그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제 지방을 열심히 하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느냐, 그렇게 해야지 다른 사업보다 먼저 어, 확정을 할 수 있고, 그래야지 또 설계비나 착공비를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노력을 하는 겁니다. 저 지방도 어, 삼팔칠호선 연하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수동까지 가는 저 노선은 대단히 중요한 노선인데요. 저게 차후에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하고 연결되는 수동휴게소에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저 도로는 지방도 오 개년 계획을 반영을 시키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제 장기, 중장기 계획으로 이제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 연하리 그 바로 밑에 태봉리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요. 그 동네는 어, 조금은 일부 구간, 일부 구간을 시설 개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도비가 조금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김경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입니다. 설계 들어가가지고 공사하다가 중지가 됐는데요. 우선순위가 너무 낮아가지고 어, 경기도 재정이 이렇게 많지 않, 넉넉하지 않으니까 우선순위 먼저 앞서 있는 사업들 먼저 예산이 들어가느라고 좀 밀려있는 상태인데요. 저건 이제 오 개년 계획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럼 일단 아, 정, 뭐 경기도에다가 저희가 이제 요구를, 요구할 수 있는 근거가 명확해지는 거죠. 요거는 이제 지도를 놓고 보시면은 도, 도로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쪽은 도로 선이 있는데요. 이제 그거를 등급을 좀 조정을 해가지고 승격을 시켜야죠. <laughs> 김경호 의원님 계속 이제 끄덕끄덕 거리고 계신데 잘, 원체 잘 알고 계시니까. 아, 등급을 신, 그러니까 국, 국가도로로 등급을 일단 지방도로 돼 있었던 것들을요. 그 등급을 아, 올려야 됩니다. 올려야 되는데, 아, 경기도 입장은 지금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체 그 덩어리가 큰 사업이기 때문에 그걸 그냥 정부에다 요구하면 이게 먹히겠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경기연구원 쪽이나 이런 쪽 연구원 쪽에다가 용역을 줘서 정부가 받아들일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지금 그 논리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경기도가. 그러니까 그 논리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정부 쪽에다가 요청을 할 텐데요. 예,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아, 기존에 있는 그 노선을 등급을 조정시킬 수 있는 거는 그거는 이제 뭐 논의를 하면 되는데요. 아예 없는 도로를 새로 지도에 놓고 선을 그을 경우에는 아, 도로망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국가에. 국가 도로망 계획에 먼저 집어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계속 말씀드렸던 오 개년 계획에 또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차적으로 두, 두, 계획 두 개에다가 넣어야지 차례차례 단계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에 넣는 과정이 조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어쨌든, 아, 저희는 저 국회에서는 김영호 의원도 그렇고요. 저희도 또 마찬가지로, 아, 이게 서울지방국토관리청하고 원주지방국토관리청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양 지방청에 지금 도로 사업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조직이 계속 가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신규 사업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 실제로 양 지방청 두, 두 지방청이 예, 일을 할 수 있는 건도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정부에다 이렇게 제안하죠. 이게 향후에 어쨌든 금강산을 가는 가장 빠른, 저 남쪽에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빠른 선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러면 그 조직도 유지하는 차원에서도 너희들 적극적으로 붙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좀 관심을 갖게끔 저희가 계속 그, 그 독려를 좀 하고 있고요. 아, 또 하나는 어, 도로 사업을 제가 말씀을 드리다가 그 아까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이제 가평이나 포천이나 연천이나 이 접경 지역, 경기 북부 권역하고요. 그 다음에 어, 농산어촌 지역, 이제 가평하고요. 이런 지역이 지난번에 정부에서 예타 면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타 면제가 아니라 예, 예비타당성 개선 발표가 있었었죠. 그래서 예비타당성 개선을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기획재정부에서 발표를 했었었는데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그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타당성을 검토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경제성을 분석하게 됩니다. 수요하고 비용하고요. 그게 이제 비씨라고 하는 건데요. 그 분석은 그 분석대로 하지만 지역 균형 점수나 뭐 이런 것들은 또 다 다시 어, 그, 저, 심사를 해가지고 정책 분석 고려까지 해서 종합적으로 그, 저 수치를 어, 도출하게 됩니다. 수도권은 이런 지역 균형 가산점에서 가점을 못 받고 감점을 받았었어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감점을 받은 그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개선되는 거는 감점된 수도권이라고 해서 요 저 가평이나 연천, 포천 이런 접경 지역 같은 경우에 예, 감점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비수도권하고 똑같이 대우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인프라 시설 구축하는 데 있어서 어, 조금 좀, 좀 도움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이나 이게 다 결국엔 오 개년 계획 수립하는 것도 타당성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저 타당성 검토는 역시 그냥 비, 비용 대 편익 분석 이런 비씨 분석은 그냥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하는데 그러면 진짜 균형 발전 차원에서 여기서 조금 더 줄 거냐 말 거냐 이 점수 가점이냐 감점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우리 지역, 우리 지역은 좀 혜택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당초에 칠십오 번 도로는 이 이전에 오 개년 계획에는 반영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 개년 계획 수립할 때 반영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정부하고 협의를 하면서 아, 이거 그냥 이대로 다음 오 개년 계획 수립할 때까지 그냥 놔두면은 도로가 계속 그 정체 현상이 일어나니까 구간별로 나누자. 나눠가지고 아, 위험도로 개량 사업을 하자. 그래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달전리 구간 있죠. 그 다음에 그 이화지구 있고 곡창지구 있고 이렇게 세 개 구간으로 나눠서 위험도로 개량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뭐 어떤 사업은 설계가 끝나가지고 보상 들어가 있는 구간도 있고요. 어떤 구간은 이제 설계 반영시켜야 되는 구간도 있고요. 그래서 이 세 개 구간은 다 아, 위험도로 개량 오 개년 계획이 반영돼가지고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대로 하고요. 이건 단기적인 대응입니다. 아, 오 개년 계획에 반영시키려고 하는 거는 어, 서울국토관리청을 통해서 국토부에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토하고 있고 그게 나중에 기획재정부로 넘어갈 때 저희가 또 다시 또 어, 역할을 좀 해야 됩니다. 아, 철도 관련된 문제인데요. 철도 관련된 문제는 두 건인데, 에, 첫 번째 그 가평 신역사 개선은 어, 오래전부터 그 저희가 이제 지역구가 가평이 되면서부터 저 가평 신역사 개선에 그, 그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군수님께서도 여러 차례 말씀이 있으셨고요. 그래서 가평 차원에서 어, 연구 용역을 줬, 줬고 그 결과를 가지고 저희가 지금 코레일을 만나고 있는데요. 어, 보고 저 말씀 들으셔서 설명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어, 모든 철도 역사나 노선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원인자 부담입니다. 이게 이렇게 바꿔주십시오 하는 쪽에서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미 이 경춘 철도, 경춘, 경춘선 이 구간에 이미 어떤 뭐 다른 지자체에서는 역사를 개선해달라고 요구를 해서 자체적으로 예산을 들여가지고 어, 개선을 한 지자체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원인자 부담을 이거를 논리를 정부 논리를 깨려면 당초에 이걸 건설할 때부터 정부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것을 입증을 좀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 가평에서 용역을 줘서 나온 결과, 요걸 가지고 저희가 지금 정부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번에 그 저희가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에, 만난 순서는 코레일, 코레일을 먼저 만났어요. 왜 코레일을 먼저 만났냐면 코레일은 이제 여객 운송 담당자이기 때문에 역사가 좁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승객이 불평 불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코레일도 너희도 어, 우리하고 같이 에, 정부를 압박하는데 같이 협조를 하자, 공조를 하자 이렇게 했고, 코레일도 지금 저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역사를 담당하는 그, 어, 기관은 철도시설공단인데요. 어, 지난번에 이제 철도시설공단하고, 어, 국토부의 이제 담당 과장이 여기 현장까지 와서 현장을 보고 김영우 의원에게는 따로 개별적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를 했는데 그때 우리 가평 공직자분들도 오셔가지고 같이 회의를 했었었죠. 어, 같이 회의를 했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우리 가평군이 정부에서 역사를 최초에 신설할 때부터 잘못 신설했다는 그 자료를 어, 공단하고 국토부에다가 전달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공단하고, 어, 국토부에서 검토를 할 것이고요. 그, 그거는 이제 정부에서 검토를 할 것이고요. 어, 저희는 가평군 입장에서는 가평 역사 안에 저 문화재 그 보존하는 그 구-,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조금 그것 때문에 저 진품이 아니고 모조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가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거, 그거를 문화재청하고 협의를 좀 하자. 아, 이렇게 좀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게, 저게 좀 어쨌든 일단 옮겨지면은, 에, 가평 역사가 조금 공간이 좀 넓어질 것 같고요. 일단 급한 대로요. 그래서, 어, 저 부분은 우리 가평군하고 공단하고 국토부하고 다 같이 공조하면서 문화재청하고, 어, 대응을 하기로 했습니다. 가평군에서도 지난번에 이제 국토부 만났을 때 제안을 했었고요. 그거는 조금 좀 한 번, 한두 번 해서 협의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몇 차례 좀 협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행되는 상황은 그때그때 제가 가평군하고 또 우리 군수님께도 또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청평역사, 아, 청평역 그 정차예요. 저기 그 정차, 그 상시정차인데요. 아, 상시정차는 저건 조금 그 코레일 입장에서는 검토는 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일단은 일단 검토는 해보겠다는 입장인데, 뭐 연말까지 갔다가 뭐 내년까지 갔다 그러다가 지금 좀 앞으로 지금 저희가 계속 앞으로 당기고 있습니다. 검토하는 그 기간을 앞으로 좀 당겨달라 그래가지고 좀 당기고 있는데, 그 상시정차는 사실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상대성인데요. 왜 그러냐면은 상시정차 해달라는 지-, 지자체가 꽤 많답니다. 남양주의 각 역마다 다 그렇고요. 춘천 쪽에서도 좀 그렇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어느 한 군데만 상시정차를 요구해서 그걸 들었을 경우에는 개편, 그러니까 그 역 노선 운영 자체를 전체를 다 바꿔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럼 상시정차가 어렵다고 하면은 그러면 뭐 안을 서로, 서로, 어, 증차하는 안을 서로 논의를 좀 해보자 이렇게 해서, 어, 코레일은 코레일대로 검토를 일단 좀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역시 진행되는 상황에 맞춰서 계속 우리 지역에 저희가 알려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지금 우리 내수면연구소가 떠납니다. 금산으로. 그 이십일 년도에 가는 걸로 돼 있죠. 근데 거기 지금 그 내수면연구소에서는 뭘 하고 있느냐면 거기다가 이번에 연구 용역을 줘가지고 국립내수면 박물관을 건립을 한다고 합니다. 그게 그래서 용역을 해보니까 오백억 이상이 나왔어요. 근데 오백억 이상은 이제 정부의 그 저거 피씨 분석 때문에 좀 사백칠십억, 팔십억 정도로 줄여가지고 그걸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먼저 김영춘 그 저기 그 해양수산부 장관이 계셨을 때는 그거가 그 장관까지도 인식을 했었어요. 그리고 장관이 그걸 추진을 했던 사업이었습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근데 이번에 장관이 바뀌셨어요. 장관이 바뀌셨고 국립수산과학원이 있는데요. 그 원장님이 그걸 이번에 보고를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실질적으로 오월 중으로 보고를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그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하게 좀 한번 검토를 해주시고 그쪽에 불러서 그 아니면 뭐 질문을 통하든가 아니면 업무 보고는 아, 다른 쪽이니까 뭐 받지 아, 안 받으실 텐데 하여튼 그쪽에 불러서 그 개념을 좀 정확히 인식을 시킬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수면연구소는 이렇습니다. 내수면연구소는 그 당초에 여기 청평에 있는 내수면연구소가 금산으로 이전할 때, 어, 해양수산부 국립수산과학원하고 기재부하고 협의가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쪽으로 그 시설을 좋게 만들어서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예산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 기관들끼리는 이게 그렇게 합의가 된 것 같아요. 그 여기 있는 일단 예산을 만들어서 만들고 여기 청평에 있는 것을 매각을 해서 예산을 충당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관들끼리는 이 협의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나가면 저희는 손해잖아요. 우리 가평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저희가 해양수산부하고 국립수산과학원 쪽에다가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에, 해수부가 사실 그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게 예산을 많이 확보 못하는 부처 중에 하나입니다. 아, 해수부나 수산과학원 쪽에서 봤을 때 수도권 안에 전철역 가까이 있는 부지하고 건물을 나중에 사기가 어려워요. 정부에서 예산 받아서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것을 정부가 기재부하고 협의할 때 어려우면 어, 국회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좀 안을 좀 만들어 와라. 어, 안을 만들어서 검토를 해라. 이렇게 된 것이고요. 자체적으로 어, 국립수산과학연구원 쪽에서 자체적으로 용역을 줘서 어, 연구해서 결과가 나왔죠. 나왔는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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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저, 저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박물관이거나 뭐 생태공원이나 뭐 이 정도로 뭐 압축돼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에, 해양수산부 쪽에 보고를 해야죠. 보고해서 장관이 이걸, 이걸 하자. 그럼 이제 예산, 예산 문제인데 이제 그 전에 해결해야 될 건 기재부하고 이거 매각할 거냐 말 거냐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먼저 해결하고 예산을 반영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 두 단계로 나눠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해양수산부하고 국립수산과학연구원 쪽에서 저희한테 들어와가지고 따로 보고 따로 할 겁니다. 그래서
또 뭐 정부 안에 예산을 반, 반영시킬 것인지 기재부를 어떻게 압박을 할 것인지 요거는 좀 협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내수면 박물관을 좀 설립이 될 수 있도록 이제 그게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꼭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그 환경적으로 보면 너무나 좋은 곳이고, 네, 그래서 정말 잘 살리면, 어, 해수도 살고 우리 가평도 살겠다, 아, 이런 입장이죠. 그래서, 어, 관심을 좀 가지고, 어, 보수 좀 노력을 많이 좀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가평과 대보리의 에, 도로망이 지금 이제 뭐 한 오십억 정도 들여서 어, 어, 땅을 구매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언젠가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신경을 쓰는 거에 따라서 어, 실현이 될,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그 도로하고 어, 같이 연결해서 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상세 아이씨는 반드시 필요하다. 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어, 다행히 에, 사업 추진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어, 유월 달쯤에 가동이 된다 그러죠. 어, 그거, 그거, 그것을 매개체로 해서 우리 가평군이 제시한 안이 최대한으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심과 아, 지혜를 모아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입장에서는 뭐 워낙 우리 지역이 넓은 지역이고, 어, 하기 때문에 정말 사업 가지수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오늘 검토한 사업만 이렇지 여기 뭐, 어, 오늘 이야기 나오지 않은 많은 사업을 아무튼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정된 인원이고, 어, 지금 이제 정책의 지역 사업에 관해서, 관해서는 특히 이제 우리 저 호청해 보좌관이 오늘 설명이 있었는데 애를 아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기관, 부처들을 우리가 이제 다 감당해야 되는 이 어려움 때문에 에, 손발이 좀 많이 딸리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 지금까지도 그랬습니다만은 앞으로도, 예, 정부 부처 그 실무자들서부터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무슨 뭐 의원이 장관 차관한테 이야기해가지고 해결될 사업이 이제는 없습니다. 다 그, 어, 실무자 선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아, 예산 편성이 되고 해야 이제 이게 이제 나중에 좋은 결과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저도 그런 메커니즘을 잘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이제 또, 어, 예산, 아, 국회 때 그때 이제 우리가 결정적으로 장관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특히 제이 경춘국도 관련해서는, 어, 각별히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가평의 미래가 이런 자리를 통해서 정말 앞으로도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른 시군에 비해서 부족한 면이 많이 있지만 이거를 통해서 지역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복가평!